네, 요번에 제가 진행한 수업은 학교 가는 길 이중주인데요. 리코더 일, 리코더 이를 삼 학년, 사 학년 때 배웠던 리코더 연주 기법으로 연, 연습을 해서 각자 컴퓨터에서 나오는 소리와 이중주를 한 다음 교실에 와서 친구들과 이중주를 해보는 활동입니다.
어, 주로 요즘 하고 있는 것들은 기악 합주 활동들이고, 그 중에 어, 실로폰 혹은 뭐 마림바, 글로켄슈필 같은 악기들을 활용하거나 어, 롤 건반과 같은 개별적으로 멜로디온을 대용할 수 있는 그런 악기들, 그리고 약간의 어, 재미있는 효과들, 그리고 음악적 효과를 더 살릴 수 있는 타악기들을 그렇게 활용해서 기악 합주 수업을 어, 조금 더 해보고 있습니다.
먼저 기악 수업에서는 붐웨커라는 악기를 먼저 시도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도레미파솔라시도부터 쉽게 접근할 수 있을까? 이 아이들이 어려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라는 거에서 어, 찾아보다 보니까 이렇게 타악기처럼 붐웨커가 있는데 그게 색깔이 다 달리 있습니다. 도레미파솔라시도에 그 색깔별로 학생들한테 먼저 그 계이름별로 색깔이 있다는 부분, 계이름에 대한 것들이 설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계이름도 아주 쉽게 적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우리 학교는 일 인 일 악기로 악기를 다 같이 관악기를 하다 보니까 독보력이 조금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칼림바라는 악기를 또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자기가 손으로 오른, 엄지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그 곡이 만들어지는 거를 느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두 개를 치게 되면 또 화음이 만들어지는 것도 느낄 수 있도록 해서 어, 붐웨커와 칼림바를 적용을 시켰고, 그 다음에 일 학년 같은 경우는 자유학년제라서 관악도 함께 수업 시간에 녹여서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진영중학교는 예술중점 학교로서 학생 오케스트라가 활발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어, 대면 수업이 불가능하여 어, 각자의 전공 실기 강사님들이 학생들에게 어, 온라인으로 레슨을 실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때는 거리두기 레슨을 실시하였습니다. 어, 현악기는 마스크를 쓰고 어, 관악기와 목관악기는 어, 일 인 일 실을 사용해서 어, 예방수칙을 준수하여 일 대일 수업을 실시하였습니다.
저는 음악 수업 중에서 기악 활동에서 리코더 연주법을 온라인 수업으로 했습니다. 어, 유튜브에 동영상 촬영을 해서 탑재를 하고 학생들이 그 수업을 듣고 난 다음에 자기의 연주를 저한테 댓글이나 메일로 보내면 제가 그 메일을 확인해서 어, 또 피드백을 주고 그 피드백 준 부분이 잘 수정되었는지 오프라인 수업에서 확인하는 그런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어, 오프라인으로 기악 합주를 하거나 오프라인으로 음악 활동을 할 때 온라인과 연계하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봤고요. 가장 큰 이유는 어, 온라인 수업과 오프라인 음악 활동이 동떨어질 경우 온라인에서 했었던 그 활동들을 조금 더 오프라인에서 따뜻하고 즐겁고 신나게 경험할 수 있는데 그런 맥락이 끊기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에서 했던 것들을 오프라인에서 아주 조금이라도 이렇게 하면 좀 다르지 않아? 라는 측면으로 접근하는 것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 오프라인에서 음악을 잘 만들기 위해서 분명히 개별 연습을 하면 좋은 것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온라인 수업으로 일정 부분 대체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개별 연습을 한다거나 미리 보고 온다거나 미리 듣고 온다거나 자기 생각을 정리해 와서 하면 좋을 것들은 어, 원격 수업과 그다음에 오프라인 수업을 연계해서 진행하기도 합니다.
어, 온라인의 기악 수업이 훨씬 더 좋았던 점은 어떤 면이냐면 학생들한테 붐웨커라는 거를 그냥 바라보게 하는 것보다 그런 거는 링크에서 학생들한테 붐웨커에 대한 소개, 붐웨커에 대한 영상을 한번 같이 들어보는 식으로 진행을 했고, 칼림바도 그런 부분에는 영상을 링크해서 학생들한테 보여주고 온라인은 그런 식으로 보여주는 식으로 수업을 했었고요. 오프라인으로 왔을 때는 학생들이 붐웨커로 치게 될 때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중, 어, 복도에 봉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봉에 거기에서 한 명이 악기를 부르, 연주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면서 같이 붐웨커를 연주할 수 있도록 해보았습니다. 그 구글 뮤직 랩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즘에 선생님들, 음악 선생님들께서 많이 하시는 랩 중에 하나인데요. 구글 뮤직 랩에 칸딘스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에 악보를 이렇게 선을 그리게 되면 그거에 따라서 음악이 소리가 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서 소리가 나는 부분들, 그려지는 부분들, 요거를 학생들이 같이 영상을 만들어 보고 그걸 저한테 어, 공유할 수 있도록 과제 제출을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학생들이 되게 재밌게 잘하더라고요.
온라인 수업을 처음 시작할 때는 어, 막막하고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특히 어, 실험 위주인 기악 수업에서는 온라인 수업이 가능할까, 내 눈앞에서 보는 걸 보고 어, 바로바로 피드백을 줘야지 가능한 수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온라인 수업을 해보니까 기악 수업에서는 온라인 수업이 매우 유리한 점이 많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수업 시간에는 한 명 한 명 테스트하는 동안에 옆에 있는 친구들이 조용히 기다리는 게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많이 쓰기도 하고 또 옆에서 떠들기도 하고 이러는데, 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아이들이 음, 집에서 각자 연습해서 저한테 자기 연주를 녹음해서 주면 제가 듣고 피드백을 주고 하는 과정이 어, 굉장히 효율적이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평가를 할 때는 자기평가, 상호평가 하고요. 주로 저는 관찰평가를 하게 되겠죠. 이 아이가 어, 주어진 악기에 대해서 기초기능과 바른 자세로 연주를 하는지, 그리고 어, 함께하는 활동에 열심히 참여하는지 태도를 본다거나, 또 관련된 음, 음표나 어, 리듬과 관련된 신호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고 표현을 하는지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기악 평가 같은 부분은 저희가 어, 학생별로 영상을 따로 받습니다. 받은 다음에 어, 교사가 그걸 자세나 주법을 확인을 하고 어, 피드백을 매주 매번 하, 하고요. 맨 마지막, 맨 마지막에는 어, 소강당에서 어, 연주 수업이 있습니다. 어, 그걸 통해서 어, 그 연주를 통해서 한 학기 동안에 어, 최종 평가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또 선생님들이 교육과정 계속 바뀌고 교육부나 국가의 지침들이 계속 바뀌는 상황에서 새로 대처하느라 충분히 힘든 건 알지만, 우리 아이들을 생각하면 그 아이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이 음악 문화예술이 그대로 사라지게 하는 건 너무 안타까워서 조금 힘을 내서 조금이라도 아이들과 해볼 수 있는 걸 찾아보면 어떨까. 그래서 제가 어, 부는 악기보단 누르는 악기, 치는 악기를 찾아가는 것처럼 예전에 하던 걸 그대로는 못하지만 그래도 우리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음악 경험을 조금이라도 찾아서 함께 주면 어떨까, 이렇게 제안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온라인 수업이 어, 해야 되는 상황이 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있는 자료를 잘 찾아서 활용하면서 아이들에게 좋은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음악과 교육과정의 어, 궁극적인 목표가 음악의 생활화라고 했을 때 어, 집에서 아이들이 어, 리코더를 연주하면서 또 자기가 아는 다른 노래를 리코더로 연주해보고 연관된 다른 동영상을 타고 들어가서 따라해보고 이런 것들이 어, 자연스럽게 음악의 생활화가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요즘 온라인 관련된 수업들이 상반기에 많이 이제 이슈가 됐고, 하반기에 삼분의 이 등교나 삼분의 일 등교와 같은 형태가 어, 온라인으로 했다가 오프라인으로 했다가 이런 것들이 완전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요. 현장에 우리들이 겪고 있는 크고 작은 소소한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들을 잘 모으고 그 사례들을 어, 누가 뭐라 하든 선생님들은 계속 실천해 가면서 정리해 갈 때 또 다른 선생님들에게 영향 내지는 좋은 힘을 드릴 수 있고, 또 교육부나 시도교육청에서도 이런 것들을 잘 참고해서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할 수 있는 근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선생님들 쉽지 않은 이 상황의 문화예술 교육의 길이지만 다들 어, 힘내서 재밌게 공동체 안에서 좋은 분들과 꾸려가시는 거를 어, 기대하고 함께 해보면 좋겠습니다.